얼마 전에 한국교회 탐구센터라는 한 기독교 설문단체에서 발표한 내가 다니고 싶은 교회라는 통계자료를 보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조사한 자료라고 하니까 최근의 자료인 것 같습니다. 이 자료에 의하면 내가 다니고 싶은 교회 일 위는 목사님의 설교가 좋은 <laughs> 교회더라고요. 그리고 이 위는 목사님의 인품이 좋은 교회. 아, 제가 이거를 보면서 야, 나만 잘하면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특히 재밌는 부분은 여성들의 경우는 목사님의 설교에 대한 비중이 육십삼 점 삼 퍼센트로 선호도가 굉장히 높았고요. 그리고 남자들의 경우에는 사랑과 교제가 활발한 교회가 사십일 점 오 퍼센트로 제일 선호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제가 저희 교회 청년부의 비밀을 좀 풀게 되었습니다. 아, 우리 교회 청년부가 사랑과 교제가 굉장히 활발한 교회구나. 그래서 자매는 한 명밖에 없고 형제가 열여섯 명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야, 앞으로는 좀 그만 좀 사랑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만 좀 교제도 좀 줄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자매님들이 좀 청년부에 올 수 있도록 좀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요. 엉뚱한 소리를 했는데 어, 사실 이 엉뚱한 생각 끝에 좀 천천히 이 설문조사를 다시 한번 보게 되었는데 어, 문득 제 마음에 이 설문조사의 질문 자체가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내가 다니고 싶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여러분, 사실 요즘같이 교회가 제대로 된 교회의 역할을 못하고 있고 또 세상 사람들이 엄청나게 교회를 향해서 조롱하고 또 교회는 세상의 혐오기관이 되어가고 있는 이런 안타까운 때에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질문은 내가 다니고 싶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이게 아니라 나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되나? 이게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질문이 아닐까요? 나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까? 물론 목사님의 설교나 인품 그리고 뭐 교회의 분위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의 시대는요, 한 사람의 어떤 목회자, 한 사람의 리더십의 개인기나 그 탁월성으로 교회가 세상 가운데 인정을 받거나 혹은 교회의 교회됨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이제 더 이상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교회에게 너무나도 절실하고 필요한 도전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그리스도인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로 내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떤 삶의 예배자로 살아야 하는지, 어떤 교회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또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지 교회가 교회됨을 세상 가운데 드러낼 수 있는 시대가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예배인 교회가 추구하고 있는 삶의 예배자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지를 함께 고민하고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쓴 편지잖아요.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 때 이 고린도 지역을 방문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과 십일 절 말씀만 연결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바울은 당시에도 굉장히 유서가 깊었던 도시였던 아덴, 아테네죠. 이 아덴에서도 잠시 머물렀지만 이상하게 고린도에서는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렀다. 십팔 개월이잖아요. 이 긴 시간을 체류하였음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것은 아마도 이 일 년 육 개월의 기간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그 고린도 지역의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던 것 같습니다. 후에 바울은 다시 삼 차 전도 여행을 하는 과정 가운데서 에베소에 머물러 있다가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한 소식을 듣고 어, 필요에 의해서 고린도 전서를 편지를 쓰게 됩니다. 이게 바로 고린도 전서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쓴 것은 단순히 그 안부를 전하기 위함은 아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울의 편지를 자세히 읽어보면 우리는 당시의 고린도 교회 안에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전해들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그런 하나하나의 문제들에 대해서 영적인 교훈과 또 책망을 주기 위해서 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좀 묵상하기 전에, 나누기 이전에 먼저 고린도라는 도시에 대한 이해함을 좀 가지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고린도는요, 그리스가 있다면 그리스 본토 바로 밑에 위치한 항구 도시예요.
주전 오 세기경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아테네, 그리고 있죠, 삼백이라는 영화에서 나왔던 스파르타라고 했던 그 스파르타와 함께 이 그리스의 삼 대 도시국가 중에 하나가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고린도는 로마와 아시아를 연결하는 그 관문 도시로서 굉장히 활발한 무역 도시였어요. 그래서 사람과 굉장히 많은 그 물건들이 이 통용되어지고 또 오가던, 몰려들던 그런 부유한 항구 도시였습니다. 또한 종교적으로는요, 고고학적으로 이 고린도라는 한 도시 안에서만 스물여섯 개의 신전이 발견되었다고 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만큼 굉장히 많은 신들을 섬겼던 도시라는 뜻입니다. 대표적인 두 신이 바로 아폴로와 비너스, 우리에겐 비너스라고 잘 알려져 있지만 아프로디테라는 신입니다. 이 아폴로와 아프로디테 이 두 신을 아주 많이 섬겼던 지역이 바로 고린도인데요. 이 아폴로와 아프로디테, 비너스는 둘 다 성적인 것과 굉장히 연관되어진 신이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 많은 신들이 대부분 다 성적인 것과 연결되어져 있지만 특별히 아폴로는 이 동성애를 상징하는 신이었고요. 그리고 아프로디테는 음행, 깊은 음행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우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고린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성적으로 굉장히 타락한 그런 상태의 사람들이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철학자 플라토는 그가 쓴 국가론이라는 책에서 이 직업적인 성매매를 하는 여성들을 일컬어서 고린도의 여성이라고 표현하기까지 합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에 헬라 문화권 안에 고린도인과 같이 생활하다라는 그런 어떤 어, 흔히 통용되던 말들이 있었는데요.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성적으로 타락하고 굉장히 방탕한 삶을 살고 있다라는 의미로 쓰여지는 표현이었다고 합니다. 이만큼 고린도는 굉장히 음란하고 타락한 도시였어요. 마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과 같이 우리 한국과 같은 그런 너무 유사한 상황의 도시가 바로 고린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도시에 사도 바울이 교회를 개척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만 들어도 안 읽어봐도 이 고린도전서의 내용이 좀 추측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고린도 교회 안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아마 우리는 충분히 추측을 할 수 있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부유하고 그러면서 다른 한편으로 영적으로는 철저히 타락해 있었던 고린도 땅에서 교회를 세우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거 정말 쉽지 않은 개척이었겠죠? 단순히 눈에 보이는 교회를 세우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것보다 훨씬 어려운 것은 이미 세상적인 가치관과 문화와 그런 음란함들 안에 잔뜩 물들어 있었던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말씀의 가치관으로 옮기고 성장시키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게 만들고 또 온전한 교회로 세워지게 만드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정말 안타까운 사실은 그러한 고린도 교회의 상황과 똑 닮아 있는 것이 바로 지금의 이 땅과 한국 교회의 상황이라는 것이에요. 고린도 교회가 결국은 그들이 살아가고 있던 그 땅의 영적인 흐름에서 결코 자유롭지 못했던 것처럼, 그래서 수많은 문제들을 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한국 교회도 이 땅에 흐르고 있는 그 영적 흐름의 영향을 우리가 고스란히 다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 안에도 수많은 이런 문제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잖아요. 이미 우리가 알듯이 교회의 굉장히 깊숙한 곳까지 세속주의, 물질주의, 분쟁, 음란, 이런 세상의 가치관들과 세상의 문화들이, 세상의 영적인 그런 스피릿들, 흐름들이 먼저는 영적인 지도자인 정말 부끄럽지만 저 같은 그런 목회자들부터 시작해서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아이들까지도 정말 철저히 이 세상적인 가치관과 흐름 안에서 다 이 영향을 받고 있고, 그로 인해서 한국 교회는 너무나도 변질되어 있는 상황이 바로 작금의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 갈수록 더 심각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이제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으로 인해서 변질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세상 사람들도 교회를 보면서 교회가 이제는 세상보다 더 더럽고 세상보다 교회가 더 독선적이고 세상보다 교회가 더 이기적이라고 할 정도로 이제 교회는 완전히 무너져 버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쏟아내는, 토해내는 그 비난을 우리는 어떠한 대꾸로도 대꾸할 수 없을 만큼, 반응할 수 없을 만큼 할 말이 없는 것이 지금 한국교회와 우리의 영적인 상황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이 한국교회가 또 이 땅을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상황이 더 이상은 떨어질 나락이 없을 만큼 너무 밑바닥을 치고 있는 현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더 이상 자포 상태로 넋놓고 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그냥 보고만 있어서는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다시 회복해야 되잖아요. 다시 일어나야 되잖아요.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하고 일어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에게 자문되어져야 되는 질문이 바로 처음 우리가 던졌던 그 도전의 질문입니다. 나는, 우리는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하나? 여러분, 저는 오늘 그 해답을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좀 찾아볼까 하는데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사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쓴 자신의 편지의 첫 인사말부터 그가 편지를 통해서 정말 고린도 교회에게 말하고 싶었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먼저 언급하고 짚고 넘어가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교회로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적인 것들, 또 세상적인 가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너희들은 예수 안에서 거룩한 성도가 되어야 한다 라는 이 핵심적인 말씀을 사도 바울은 인사 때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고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그들을 성도라고 부르면서 너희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예수 안에서 거룩해진 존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성도라는 한자어는 거룩할 성자에 무리 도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거룩한 무리, 거룩한 떼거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거룩한 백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도. 결국 하나님의 교회는 여러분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세상 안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더욱더 거룩해지는 삶을 통해 세상 가운데 우리의 교회됨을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특히 이 거룩이라는 말 속에 녹아져 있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뭐냐면 구별됨이에요. 세상의 수많은 잘못된 가치관과 문화들을 물질주의, 뭐 배금주의, 그리고 세속화, 음란, 분열, 이런 모든 종류의 그런 세상의 가치관과 잘못된 것들, 잘못된 문화들로부터 구별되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세상의 기준과 방법을 따르지 않겠다고 선을 긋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와 거의 비슷한 시기에 쓰여진 로마서 말씀에서 이 거룩을 구별, 분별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세상의 가치와 문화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서 구별된 삶, 구별된 삶을 사는 것이 바울이 말하고 싶었던 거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 교회가 교회됨을 회복하는 길은 결국 저와 여러분의 삶이 세상 사람들의 삶과는 구별된 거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를 부르는 그 성도라는 말의 의미답게 예수 안에서 날마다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룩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에 십자가에 도가 없어서, 진리가 없어서, 말씀의 지식이 없어서, 은사가 없어서 서로 분쟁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세속화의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말씀을 읽어보면 그들 안에 언변도 있고 지식도 있고 은사도 있고 십자가의 도도 있고 진리 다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전서는 세속화되었고 타락했어요. 고린도 교회에 진리가 없어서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라 구별됨, 거룩이 없어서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의 삶과 또 지금 한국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온전한 성도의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한국교회가 지금 이렇게 세상 속에서 지탄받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안에, 그리고 한국교회 안에 진리가 없기 때문입니까? 예수가 없어서입니까? 지식이 없어서입니까? 언변이 없어서, 은사가 없어서입니까? 기적이 안 일어나서입니까? 아니에요. 그 모든 것도 우리 안에 있지만 결국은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이 우리 안에 온전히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서 우린 조롱받고 비난받고 그렇게 멸시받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세상과 구별되어서 거룩한 삶을 살아낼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외치는 그 소리에 진지하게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정말 악의를 가지고 죽자고 달려드는 그런 사람들도 너무 많이 있어요. 그냥 막무가내로 비난의 목소리만 높이는 사람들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또 많은 세상 사람들은 예수쟁이들이 진짜 예수님처럼 좀 살아봐라, 이렇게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어요. 니네 예수쟁이라 그러면서 진짜 예수님이 사셨던 그 길대로 한번 좀 살아라. 무슨 말입니까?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을 존중하고 있는 거예요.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진리와 기독교가 추구하고 있는 것에 동의하고 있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욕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우리 입술로 고백하는 것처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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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이 예수쟁이들이 진짜 예수님처럼 살아갈 때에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를 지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성도가 무슨 뜻인지 또 거룩이 정확하게 뭘 의미하는지를 사실 잘 몰라요. 그들에게 진짜 성도는, 또 그들에게 교회의 거룩은요, 그저 자신이 알고 있는, 자신 옆에 있는 교회 다니는 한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사는지를 보는 것으로 인해서, 또 우리 동네에 있는 한 교회가 정말 따뜻하고 선한 일을 할 때에, 존경스러울 때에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도의 기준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룩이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여러분, 구약의 요나서를 보면요, 폭풍을 만나서 고통하고 있었던 그 선장과 그 많은 선원들이 그 배 밑에서 잠자고 있던 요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나서 일 장 육 절 상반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자고 있어야 되는 때가 아니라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이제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짜 성도가 되고, 이제는 우리의 교회 안에 참된 거룩이 회복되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흘러가는 모든 말과 행동과 표정과 태도들이 믿지 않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는 성도, 교회에 대한 정의가 될 것입니다. 축복하는 것은 정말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또 우리의 교회의 모습을 통하여서 선한 행실이 흘러가고 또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를 따르지 않고 세상 사람들이 정말 흉내낼 수도 없는 그 거룩의 높은 수준의 거룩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회복되어져서 정말 다시 한번 이 땅 가운데 성도는 성도다워지고 교회는 교회다워지는 그런 역사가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회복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